강원랜드가 오투리조트에 지원한 150억 원과 관련한 손해배상금 청구 소송에서 재판부가 태백시의 책임을 무겁게 인정했습니다. 60억 원이 넘는 손해배상액의 90%를 태백시가 부담해야 한다는 1심 판결인데 태백시가 항소하지 않으면 수년째 지속된 회생 자금 논란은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박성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법원은 강원랜드 전 이사들이 태백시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태백시의 책임을 일부 인정했습니다. 원금과 이자를 포함한 손해배상액 62억 3,600만 원에서 90%는 태백시가, 10%는 강원랜드 전 이사들이 부담해야 한다고 판결했습니다. 앞서 영월지원이 냈던 조정안과 같은 결과입니다. 강원랜드 전 이사들은 이번 판결을 받아들이겠다는 입장입니다.
네, 재판부에 존중합니다. 참 이사님들 고생하셨고 태백시가 좀 이사님들 부담을 안 가도록 정리를 해줬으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재판부는 자금 지원 당시 민형사상 책임을 지겠다며 태백시가 작성한 확약서는 법적 효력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태백시 의회의 의결을 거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태백시가 불법 행위에 해당하는 확약서를 근거로 강원랜드 전 이사진에게 자금 지원을 이끌어냈기 때문인데 태백시의 책임을 크게 인정한 겁니다. 태백시는 법률 검토를 거쳐 항소 여부를 결정하기로 했습니다.
판결문을 일단 사실은 봐야 될 것 같고 그 이후에 우리가 항소를 할지 사실은 뭐 수용을 할지를 그때 가서 결정을 해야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싶어요.
지난 2012년 강원랜드 이사회는 자금난을 겪던 오투리조트에 150억 원을 긴급 지원했는데 이 결정이 배임에 해당한다는 감사원 판단에 따라 강원랜드는 당시 이사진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했고 책임 소재를 놓고 태백시와 전 이사진이 법적 공방을 벌여왔습니다. G1 News 박성준입니다.